우리가 예레미야를 시작할 때 함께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7월과 8월 이 두 달 동안 묵상할 예레미야 1장부터 25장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원인과 그 결과를 강조하는 12편의 예언집에 속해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까지 묵상한 내용이 1부와 2부의 내용입니다. 이 예언들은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된 것이 아니라 하지만 그 내용 측면에서는 공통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12편의 예언집 가운데 공통적으로 흐르는 그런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그리고 불순종하고 그리고 우상숭배를 했고 도덕적으로 타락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묵상할 7장 말씀부터 10장 25절까지는 그 12편의 예언 중에 제3편에 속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세 번째 예언의 배경은요, 바벨론의 1차 침공이 있기 바로 직전의 그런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내용을 우리는 성전 설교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의 성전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지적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예배는 완전히 변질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이 변질된 것처럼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그 예배가 미신적으로 변질되어서 오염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2절 말씀을 보면은요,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명령하신 내용은 성전 문에 서서 예배하기 위해 들어오는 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이렇게 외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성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선포해야 할 메시지는 바로 4절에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아니, 예배를 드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이곳이 성전이 아니다, 이곳이 성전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선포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형식적인 종교인들에게 던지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라는 그 마음의 표현을 포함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예배에 참석하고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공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때에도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라는 우리의 마음의 표현이 그 공예배에 참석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면서 자신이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 정작 이들의 삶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형식적인 종교인들은 예레미야 시대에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자신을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지 않고 그리고 종교적인 의식에만 참석하는 그런 종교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종교적인 행사에 참여하지만 신앙의 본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과 거리가 먼 그런 사람들이 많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있어도 이런 삶은 의미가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종교인에 머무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성도 개인의 신앙도 돌아봐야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의 교회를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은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4절을 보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여기에 나오는 이것은 예레미야가 서 있는 성전을 의미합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런데 유다 사람들이 그곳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 예루살렘 성전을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이 거짓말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는요, 지금 유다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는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께서 지금 부정하고 계십니다. 그 부정하시는 이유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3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유다의 백성들이 그 길과 행위가 사악하고 죄로 가득하기 때문에 그곳에 살 수 없다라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이 되는 것을 거부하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세워진 곳이 성전인데 그곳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임재하지 않으신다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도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이 침공해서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은 신약 교회에 하나님께서 던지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신약 시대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건물, 교회 건물이 아무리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곳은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성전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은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고 그리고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성도들이 모이는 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뉴욕 성실 장로교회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그리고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날로 날로 든든하게 세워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오늘 하루가 여러분의 길과 여러분의 행위를 바르게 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